여기는 하동 금오산 짚라인입니다. 지금 출발하는 장소에 어머야 무서운 거. 어휴, 가슴이 철렁한 소리,
절대 오줌을 한번 찌리는 거야.
가슴이 철렁한 소리 납니다. 아유, 무서운 거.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날 것 같습니다. 무서워요.
아, 저기서 어, 브레이크를 넣는 거네. 저기서 오픈해 주네. 그래, 안 빠르다니까.
우와, 재밌겠다. 와, 날라가네. 와, 날라가네. 핑 날라가네 저거. 우와, 저거 간다. 재밌겠다. 멀리 간다. 이야, 쫙 간다. 야, 좀 느리다 여기서 보니까.
어, 빨라, 안 빨라.
이야, 그래도 여자가 더 빨리 간다. 더 빨리 출발했는가 봐.
아니, 저, 저, 갔어. 파랑이야, 갔어.
찾기 쉬운데 뭐 저기 밑에 알마 예부로 뭐.
능선으로 해가 이런 거 가면
어, 여기도 왔다 한번 보자. 어, 괜찮습니다. 이거 보니까. 다음 뚝. <laughs> 아, 이거 좀 멋진 걸 이거 촬영할 수 있다는 자체가 영광입니다.
찍지 마. 공부대, 공부대.
아, 공부대 뭐 밑에 저 저거 찍으면 찍는 좀 공부대 아무 상관없네요. 자, 하나, 둘, 뚝 내려갑니다.
저 하이힐 신고는 저, <laughs> 저 되게 불안해 보이네.
우와, 어머 무서운 거. 저 소리가 제일 겁납니다. <laughs> 원, 제로, 출발. 우와, 우와, 또 따라, 또 따라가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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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아 하고 여기 시끄럽긴 시끄럽네. <laughs>
쭉 내려가네요. 저 추, 춥겠다.
춥다니까요.
저기 마스크 하고 진짜.
저쪽 가면 속력이 이제 저쪽에 도착하니까 예, 죽으니까.
성냥, 성냥 쑥 주네 보니까. 예.
저 내려가면 터지니까 줄, 줄잖아. 와이와이가 터, 터지니까.
아, 야, 야.
이야, 이야, 죽인다. 이거 여기, 그, 여기 보니까 여기가 죽입니다. 이게 죽인다. 아, 바다도 멋지고 햇빛이 없어서 그런데요. 상당히 좋습니다. 다음은 꼭 해가 해 뜬 날 꼭 오는 방향을 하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 길이 있네.